해보고자 합니다. 일단 여러분들이 3월에 시작을 하셨는데 저 같은 경우도 아까 예원 선배처럼 한 6월부터 시작을 했는데요. 그때 저는 학교랑 같이 병행을 하고 있었는데 가장 힘들었던 게 진짜 시간이 너무 없어요. 시간이 그러니까 다 읽고 싶은데 자료를 다 못 읽을 정도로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일찍 할 걸. 근데 일찍 하지 못한 이유가 뭐냐면 제가 저는 논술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. 책도 별로 좋아하는 편이 아니었고, 그래서 내가 글을 쓸 수 있을까? 논술은 좀 운빨인 것 같은데 내가 붙을까? 그리고 또 이제 괜히 연고대는 내가 못 갈 것 같은데? 이런 생각 좀 들었다는 말이죠. 근데 하다 보니까 하면서 내가 글 쓰는 걸 좋아하네? 내가 글을 읽는 걸 좋아하네? 이걸 좀 깨달았고 뭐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작하신 것도 정말 잘 선택하신 거고, 제가 또 하면서 들었던 생각은 글 쓰는 거 또 읽는 것들은 정말 기술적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했던 오해들이 다 싹 사라진 거예요. 시험 준비하면서 거의 그냥 객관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스타일은 다 다르겠죠. 스타일은 다 다르신데 요구하는 정답은 똑같아요. 그래서 지금부터 계속 몸에 그 기술을 읽는 기술, 쓰는 기술을 체화하시는 거 그거 꼭 추천드리고, 또 아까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준비를 하시다 보면은 계속 바뀌어요. 저도 이제 인문논술, 사회논술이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저는 나는 100% 인문논술이다. 나는 문학을 할 거고 예술을 할 거고 막 그랬는데 결국에는 사회논술로 사회학과에 붙었어요. 그게 인문논술로 우리 여기 신촌에 있는 라이벌 학교를 썼는데 <laughs> 2년 연속 예비 1번이 뜨더라고요. 그런 거 보면은 아 정말 이렇게 예상대로 되는 것도 아니구나. 정말 예상치 못한, 저는 제가 여기 올해 이 고려대학교 안 하면서 <laughs> 특히 사회학과 수업을 들을지 상상도 못했는데 또 와보니까 전공 과목 반 이상이 영어 강의더라고요. 제가 또 전적대학교 학과가 영문학과여서 또 그런 접점이 있고, 그런 것들 보면은 가능성을 미리 재단하지 말라 말씀드리고 싶고, 일단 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독해반이 제가 뭐 정규반도 너무 좋지만 독해반 하면서 정말 많이 늘었거든요. 독해반 하면서 <laughs> 그걸 안 했으면 정말 시험장 가서 안 보였을 것 같아요, 글이. 저는 약간 제 자랑이긴 한데 제가 시험 여기 수업 들으면서 좀 잘하는 편이었어요. 근데도 갔는데 이게 내가 읽은 게 맞나? 라는 의심이 먼저 드는 거예요. 딱 시험을 늘 봤던, 솔직히 뭐 그때부터 다르긴 한데 여러분들이 뭐 기출 보시고 여기서 계속 막 발전시키시는 것보다 시험 가시면 객관적으로 봤을 때 시험이 조금 더 쉬워요.
근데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이 다르겠죠. 가셨을 때 내일이니까. 그럴 때 정말 저도 가서 아, 뭐 대충 쓰고 와야지 이랬는데 갔는데 안 읽히는 거예요. 그러다가 좀 이제 다시 그 감각을 살리면서 어떻게 어떻게 써내고 왔는데, 여러분들이 그걸 하면서 느낀 게 진짜 몸에 심어놔야겠구나, 이 스킬을 몸에 담아놔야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3월부터 하시면서 그런 거 많이 하시고, 또 제가 하면서 느낀 게 여러분들 나중에 그 서류 하시고 또 뭐 그 뭐죠? 기타 서류 목록표 이런 거 있거든요. 그러니까 고등학교로 치면은 생기부 같은 뭐 대외 활동인데 그런 것들을 지금부터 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어문계열 준비하시는 분들은 오픽이나 뭐 자기 전공에 맞게 뭐 HSK 뭐 많잖아요. 그런 것도 좋고, 뭐 저는 사실 준비를 별 막 오픽이랑 영문만 쓴다고 오픽 뭐 토익 이런 것만 했는데 어찌어찌 사회학과 붙긴 했지만 나중에 뭐 사회학과 붙으신 분들 보니까 다른 자격증 되게 많으시더라고요. 또 그 정외 뭐 경제감 더 많으실 거고. 그래서 그런 걸 미리미리 좀 찾아보시고 폭 넓게 좀 이렇게 재단하지 마시고 넓게 넓게 보시면서 준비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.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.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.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.